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 말씀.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네, 우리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 한번 보시고, 네, 비가 너무 많이 왔지요. 별일 없으셨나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또 물난리 때문에 어려움을 겪은 가정들이 있으면 교회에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한번 서로 보시고 같이 우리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아, 비가 많이 와도 이렇게 많이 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네, 하늘에서 그냥 막 쏟아붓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요? 네, 우리 지역도 좀 왔지만 다른 지역엔 더 많이 온 데도 있고 어려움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사랑의 실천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또 있는 자리에서 좀 섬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무덥겠지요? 폭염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셔서, 네, 항상 또 조심조심 또 일도 하시고 중간중간에 잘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제목부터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목은요, 주님 저도 사랑합니다 이거든요. 우리가 늘 고백하시겠지만 제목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저도 사랑합니다. 아멘.
베드로라고 성경책에 나와 있는 한 인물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알려져 있는 제자이지요. 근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직업을 여러분 아십니까? 어부였잖아요. 어부, 그렇죠? 물고기 잡는 사람이었어요. 그 거친 손으로, 그렇죠? 그물 하나에 인생을 걸어야 하는 이 어깨가 얼마나 축 처졌을까요? 그렇게 하면서 가족들을 부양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베드로였습니다. 그 베드로에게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그 말 한마디에 베드로의 인생이 바뀌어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베드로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삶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 마음은요, 즉시 움직여서 주님 앞에서 미련이란 게 남지 않습니다. 때로는 가족도, 배도, 어부라는 직업도 다 내려놓고 주님만 따라갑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시고 베드로는 그 사랑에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장면들이 우리 사복음서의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가 이런 말을 했어요. 모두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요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기억도 희미해지고 시간이 흐르며 그 첫사랑의 감격도 아무래도 희미해져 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흐려진 상태에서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 겟세마네 동산의 그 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의 눈을 피하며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합니다. 멀찍이 따르던 베드로가 결국 멀찍이에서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진 만큼 마음도 너무너무 멀어져 있던 겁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닭 우는 소리를 들었고 예수님의 눈과 마주쳤을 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날 이후였죠. 베드로는요 무너집니다. 그 무너짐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에요. 사랑한다고 목소리 높였던 자기 자신이 가장 중요한 순간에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그 순간부터 이 베드로의 마음은요, 자책, 수치심이 있었을 것 같아요. 난 자격이 없구나.
주님이 나에게 얼마나 많이 실망하셨을까? 낙심, 죄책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저 몇 마디 말로 주님 몰라요 라고 했던 것보다 더 중요한 건요, 그의 마음이 이제 다 내려앉았어요. 무너졌다는 거죠. 자신을 부르신 주님의 눈빛이 잊혀지지 않았겠죠? 그 눈빛 속 사랑은 기억나는데 자신은 그 사랑을 저버렸다는 그 죄책감이 계속해서 이 베드로를 억누르는 거죠. 그래서 그는 제자였던 자신의 정체성을 부끄러워하며 결국 그의 선택은요, 다시 갈릴리 바다로 돌아가는 겁니다. 옛 어부로서의 생업으로 그가 돌아갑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그저 그물로 물고기를 낚는 옛 삶으로 피신합니다. 그 자리는 익숙하고 편하겠지요. 예전에 해왔던 자리니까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무슨 불편함이 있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아십니까? 그 자리는 사명도 없고 기쁨도 없는 자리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이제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없겠구나. 주님은 더 이상 나를 써주지 않으시겠구나. 그러나 성도 여러분, 실패한 베드로를 누가 다시 찾아오십니까? 예수님이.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주님은 책망하시기보다 찾아오셔서 뭐라고 하실까요? 주님은요, 너 왜 나 모른다고 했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주님이 그러시지 않으셨잖아요. 이런 책망, 이런 꾸중 아니셨어요. 사랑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회복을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오늘 15절에 보면 처음에 이렇게 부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부르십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시몬을 만나고 난 이후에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반석이라는 의미로 베드로 이렇게 바꿔주셨거든요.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이렇게 부르시는 게 아니고 시몬이라고 부르시는 거죠. 베드로로 불리던 시간은 이제 끝난 걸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다시 처음 이름으로 부르셨어요. 왜일까요? 베드로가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 자리, 그 첫사랑의 순간으로 다시 부르시는 겁니다. 주님은요, 실패를 들춰내시려고 지금 시몬아 부르시는 게 결코 아닙니다. 처음 그 마음을 회복하게 하시려는 섬세한 그 주님의 그 사랑의 접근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15절에 보니까요, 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그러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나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멘. 여기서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조금 부담되실 수 있는데 저기 뭐 영어처럼 뭐라고 적혀 있는 게 헬라어거든요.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말이 ἀγαπάεις με 그렇습니다. 그 메는 나를이란 뜻이에요. 영어랑 좀 비슷하죠? 그렇죠? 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ἀγαπάεις με. 많이 들어보셨죠? ἀγαπάω. 하나님의 사랑을 ἀγαπάω. 그렇죠? 아가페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희생적인 사랑이에요. 그게 아가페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에게 묻고 있는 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ἀγαπάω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 여기 보니까 φιλώ σε, 세는 너예요. φιλώ 안에 내가 사랑한다라는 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당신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아가페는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무조건적인 사랑. 그냥 일방적으로 사랑하시는 거죠. 조건 없이, 자격 없이. 이 필로는 무슨 사랑이냐면 형제들끼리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요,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해서 질문하셨다면 베드로는요, 더 낮은 수준의 사랑으로 대답했다는 의미입니다. 처음엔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던 베드로가 그러나 세 번째 질문 앞에서는 물론 이렇게 고백합니다. 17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베드로가 뭔가 어떤 열심, 확신 이런 걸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실패까지도 다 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더 낮아지는 겸손한 고백인 겁니다. 바로 이 고백이 회개의 자리가 되고 주님과의 사랑이 다시 시작하는 회복의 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주님 앞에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30년 전, 40년 전에 그때 처음 믿을 때, 그때는 고백했었는데, 내가 신앙생활을 너무 잘하고 있을 때, 아, 주님 너무 사랑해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아, 그때는 그런 고백이 있었는데 그럼 지금은 어떠십니까? 혹시 요즘 마음이 메마르고 기도가 식고 말씀이 멀게 느껴지십니까? 어떻게 교회 나오기는 나오는데 몸은 여기 있는데 마음은 딴 데 가 있는 거죠. 때로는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할 수 없게끔 과거의 어떤 일들이, 내 마음의 어떤 상처가, 누군가의 어떤 관계 문제 때문에 아직도 머뭇머뭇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처럼 어느 순간 주님과 마음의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그렇게 식을 수 있어요. 예수님 믿을래요? 예수님 사랑할래요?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해요. 이렇게 끊임없이 고백을 했던 우리들일지라도 어느 날 우리의 사랑이 저 밑바닥으로, 저 보이지도 않은 밑바닥으로 추락해서요, 아주 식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주님의 사랑은 단 한 번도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식은 적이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식어도 주님의 사랑은 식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우리는 먼저 사랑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그 사랑은요, 오늘도 우리를 다시 불러 세우고 계시는 거예요. 갈까 말까 교회를 말이죠. 혹시나 그런 고민하시다가 교회 오신 분들이 있습니까? 잘 오신 거잖아요. 다른 일이 막 생겼거든요. 누가 연락이 왔어요. 교회 가려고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교회 나오신 거잖아요. 잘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복은요, 감정이 아닙니다. 아, 내 마음이 어쩌고 저쩌고, 감정이 어쩌고 저쩌고, 그게 회복이 아니에요. 회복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나는 예전처럼 못해요, 이젠 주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그러나 주님은 능력이 아니라 사랑을 묻고 계십니다. 그래도 예전에는 열심히 교회 다녔는데, 그래도 예전에 좀 더 젊었을 때는, 건강했을 때는, 좀 여유가 있을 때는 소매 걷어붙이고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도 했는데, 있는 자리 없는 자리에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잘 섬겼는데, 세월이 좀 흐르다 보니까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교회만 왔다 갔다 자리만 지켰다가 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혹시 드십니까?
때로는 나이가 많아도 몸이 불편해도 지금 내가 주님께 향해 있다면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그 마음을, 그 중심을 아신다 모르신다? 잘 아시는 줄 믿습니다. 연세가 많아 교회 어렵게 오시는 권사님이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이것밖에 못해요. 죄송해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시는 거거든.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렇게 기도하던 어느 날 말씀 중 이런 구절을 만나셨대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그 순간 권사님은 눈물을 흘리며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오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주님께는 가장 큰 예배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부활하신 후 베드로를 만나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바로 이 중심이에요. 중심. 이 중심 가운데 뭐가 있나? 사랑이 있나? 확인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베드로에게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신 뒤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15절에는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16절에는 내 양을 치라. 17절에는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 먹이라와 치라입니다. 15절과 17절에 먹이라, 16절에 치라이거든요. 15절 여기서 먹이라는요, 어떤 의미냐면 계속해서 먹이는 거예요. 한번 주고 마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먹는 거예요. 꾸준히 계속 먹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에게 하는 이야기잖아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여기서 어린 양은 이제 신앙생활 막 하시는 분들이에요. 가독성 때문에 우리 읽는 분들이 좀 편하게 읽으시라고 여기는 어린 양이라고 단수로 적었지만 성경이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원래 성경은 어린 양들을 먹이라 해요. 그러니까 어린 양들, 신앙생활 하는데 이제 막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계속 먹이라는 말씀이에요. 16절에는 치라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여기서 치라라고 하는 건 먹이라 다음에 나오는 말이에요. 먹이는 거는 계속 먹이기만 해요. 네, 그럼 치라는 뭘까요? 돌본다는 거예요. 인도한다는 거죠. 옆에 같이 있어준다는 거예요.
여기서 치라는 내 양들을 치라입니다. 어린 양은 지금 15절이 나왔잖아요. 이제 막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에게 계속 은혜의 말씀을 먹이는 거죠. 기도도 먹이고 찬송도 먹이고 전도도 먹이고 선도도 먹이고 계속 먹이는 거예요. 16절에 나와 있는 내 양들을 치라라고 하는 건, 여기서 양은 이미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다년간 했어도 하나님의 그 그늘 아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양들을 계속 치라고 지금 두 번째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보니까요, 17절에 내 양을 먹이라 반복하시죠. 여기서 신앙이 다 자란 양들처럼 보이지만 말씀을 계속 공급받아야 되고 사랑 안에서 계속 자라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먹이라, 어린 양에게만 먹이는 게 아니고 이미 다 성숙한 양에게도 계속 먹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은요, 베드로에게 연약한 성도부터 성숙한 성도까지 모든 이들을 품고 말씀으로 섬기라는 사명을 다시 맡기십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랑이 회복되면 사명도 회복돼요. 여러분, 사명이 회복되면 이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사명이 뭘까요? 남보다 능력이 많아서, 남보다 더 할 수 있는 어떤 시간이 있어서, 아니면 주머니가 좀 든든해서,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사명이 회복됐다고 하는 건요, 사랑의 실천을 하게 된다는 거죠. 사랑이 회복되면 사명이 회복되고, 사명이 회복되면 아, 사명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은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지만 단 한 번도 자격 여부를 따지지 않습니다. 너 왜 이것밖에 못했어? 너 능력이 5밖에 왜 안 돼? 수제자였잖아. 하루 이틀 가르쳐서 3년 넘게 가르쳤는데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예수님이 그러시지 않으십니다. 왜 그랬느냐가 아니라 뭐라고 질문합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그 사랑이 회복되었을 때 주님은 다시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 보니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강건하시는도다. 아멘. 사명은 의무감이 아니에요. 주님의 사랑에 붙잡힌 자의 삶의 방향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나는 이제 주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좀 편찮으셔서, 또 연세가 좀 많이 드셔서, 아니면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뭔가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힘이 나지 않는 거지요. 혹시 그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능력을 먼저 묻지 않으십니다. 뭐 하나면 족할까요? 사랑의 고백 하나면 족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은혜의 말씀 한마디를 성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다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잠깐이라도 기도할 수 있다면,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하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아멘할 수 있다면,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그것마저도 주님의 양을 먹이는 일입니다. 그 사명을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 맡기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요, 완벽한 사람을 통해 일하시지 않습니다. 자신의 상처를 알고도 다른 이의 아픔을 돌볼 줄 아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중국 내지 선교를 세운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가 젊은 시절 이 중국에 선교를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지만 방법이 없는 거죠. 절망하고 낙담하고 이제는 중국 선교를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도 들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무언가를 이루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를 그냥 일방적으로 사랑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았어요. 그 사랑을 깨달은 순간 다시 복음 전도의 열정을 가지고 중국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여러분, 실패의 자리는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경험하고 사랑이 회복되고 사명이 회복되는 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주님이 나에게 맡기시는 사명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가정에서, 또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 안에서, 여러분 지인들과 함께 만나는 그 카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고 계실까요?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해요. 17절 다시 한번 볼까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은 자신의 사랑이 완전하지 않음을 인정하면서도 그 마음의 중심은 주님께 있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베드로의 부족함을 모르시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통곡하는 것도 아시죠?
마음이 다 무너져서 다시 옛날 물고기 잡는 생업으로 돌아간 것도 주님은 다 아시죠. 다 아시면서도 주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그를 다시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주님은 우리의 과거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나오죠. 저 밑에 보십시오. 사람은 뭘 봅니까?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완벽한 자가 아니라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는 자를 통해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이 때문에, 때로는 건강 때문에, 때로는 과거에 어쩌고 저쩌고 일이 있었던 그런 상처나 어떤 기억 때문에 나는 끝났어라고 느끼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더 이상 내가 하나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지금까지 너무 나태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더 이상 다시 힘내서 일어날 용기가 안 나, 이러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알고도 부르십니다. 아시면서도 다시 맡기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주님은 사용하길 원하시는 겁니다. 매주일 점심시간이 되면 우리 교회에 여러 군데에서 막 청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여기 식당을 만나오리라고 하잖아요. 우리 이남선교회에서 만나오를 묵묵히 청소하십니다. 연세도 좀 있으시고 때로는 젊은 시절 명예로운 자리에서도 일하셨던 분들이겠지만 이제는 마포를 손에 들고 고개를 숙여 바닥을 닦습니다. 손에 든 마포 하나로 교회를 섬기시는 그 모습이, 저는 그분들을 마주칠 때마다 인사를 꾸벅드리면서 부족한 목사가 설교 한 편 두 편 하는 것보다 이분들의 섬김이 오히려 더 성도들에게 도전이 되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 말 없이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지금 이 마포질도 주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고백하듯 낮은 자세로 따뜻한 마음으로 섬기시는 이 모습은 말없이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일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교회의 어른은 누구일까요? 이렇게 낮은 자리에서 따뜻하게 섬기는 분들, 바로 그분들이 우리 교회의 참된 어른이 아닐까요? 작아 보이는 섬김일지라도 주님의 손에 들리면 교회를 살리고 은혜를 흐르게 하는 놀라운 능력까지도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떠십니까? 여전히 우리가 부족함 때문에 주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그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말씀하세요. 내 양을 맡기겠다 말씀하는 거죠.
나는 그 부르심에 다시 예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베드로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주님은 그를 다시 찾아오시고 또 사랑을 물어보시고 사명을 맡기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다시 일어선 출발점은요, 사랑의 회복입니다. 사랑이 회복되니 사명이 회복되고 사명이 무엇인지 알게 되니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가 된 거지요. 혹시 요즘 마음이 식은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약할 때가 있지만 주님은 항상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물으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그 사랑의 고백 위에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고백은요, 능력이 아닙니다. 그저 오늘도 있는 모습 그대로 드리는 이 한마디지요. 오늘 제목이 뭐였습니까? 주님, 저도 사랑합니다. 이 고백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한 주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데 부족한데 상황과 환경을 따져가며 능력이 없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중심으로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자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저도 사랑합니다 고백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고백 때문에 다시 힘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